오스트리아 빈 국제공항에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를 보지 못했다면 비엔나를 떠나지 말아라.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죠. 이 작품의 실제 작품명은 연인입니다. 황금 가운이 남성을 기준으로 감싸고 적극적으로 얼굴을 밀착해 여성에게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여성은 무언가 수줍어 보입니다. 아름다운 꽃밭, 황홀한 키스, 강렬한 순간. 하지만 사실 이들은 절벽 위에 서 있습니다. 이들이 두른 화려하고 반짝이는 황금옷은 사랑을 나누는 순간 이들이 느끼는 강렬함을 묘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이 그림으로 사람들은 클림트를 황금의 화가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그림을 보면 짐작할 수 있습니다. 클림트는 아마도 굉장히 낭만적인 사람이었을 것이다. 과연? 여러분의 짐작을 완전히 비켜간 오스트리아의 천재 화가, 예술계의 반항아 클림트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유독 자화상을 많이 그린 고흐에 비해 클림트는 단 한 점의 자화상도 그리지 않았습니다. 고흐가 자화상을 많이 그린 이유는 모델료가 부족한 가난한 화가였기 때문입니다.
모델을 구할 수 없어서 자화상을 그리려고 좋은 거울 하나를 샀다.
그에 반해 클림트는 자화상을 한 점도 그리지 않았습니다. 화가로서의 삶이 부유했기 때문에 많은 모델들을 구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나는 회화의 대상으로 나 자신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다. 특히 여성에게 관심이 있다.
실제로 그의 작품의 주요 주제는 여성의 신체였고 노골적인 에로티시즘으로 유명했습니다. 클림트는 그의 모델이 되어준 수많은 여성들과 자유분방한 관계를 가졌고 클림트가 사망한 후 친자 확인 소송을 낸 여인들의 수가 무려 열네 명이었다고 합니다. 클림트 그림의 주제는 대부분 여성과 죽음이었습니다. 노골적인 에로티시즘 작가로 유명했고 평생토록 찬반 논의가 무성했을 만큼 대중의 사랑과 미움을 동시에 받은 예술가죠. 이 그림은 클림트가 천구백일 년 그린 유디트라는 그림입니다. 그림 안에 있는 여성이 유디트인데요. 유디트는 구약 성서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미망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침략한 적군 아시리아의 장군을 유혹해 그의 머리를 자르고 나라를 구한 영웅입니다. 많은 화가들이 유디트를 그렸지만 대부분 유디트가 적장의 목을 베어버리는 용맹스럽고 결의에 찬 장면을 그렸죠. 하지만 클림트의 표현은 달랐습니다. 그림에서 유디트는 애국심이나 굳은 결의 같은 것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단지 황홀경에 빠져있는 매혹적인 여인으로 그려집니다. 그림을 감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유디트의 매혹적인 얼굴과 표정에 매료되어 시선을 뺏깁니다. 그래서 정작 유디트가 자른 적장의 머리는 보지 못하죠. 오른쪽 아래 유디트가 들고 있는 적장의 머리가 보이시나요?
클림트는 유디트 그림을 통해 남자를 유혹하는 여성의 팜므파탈을 그려냅니다. 그 이후에도 클림트는 포르노 미술과 지나친 성도착이라는 악평으로 수많은 외설 시비에 휘말립니다. 그의 생각이 궁금해집니다. 누다 베리스타라는 그림으로 클림트가 천팔백구십구 년에 그린 그림입니다. 누다 베리스타의 뜻은 벌거벗은 진실이란 뜻입니다. 이 그림은 당시 오스트리아 미술계를 뒤흔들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그림 안에 있는 여성이 성서에 나오는 이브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성서에 나오는 이브를 이렇게 파격적으로 담아낸 화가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당시 누드는 사실적으로 묘사하지만 뭔가 퇴폐적이진 않아야 했고 적당히 몸을 가리며 모델은 부끄러워야만 했습니다. 더더욱 성서에 나오는 인물과 신화의 인물은 모두 신성하게 표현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 그림의 이브는 당당하게 정면을 응시합니다. 사회 전체가 향락에 빠져 포르노 산업이 성행했던 이 시기, 클림트의 그림을 퇴폐와 외설이라고 지적하고 비판하는 빈 사회의 위선과 탐욕에 정면으로 맞서는 그림입니다. 당시 성에 대해 금기시하는 보수적인 빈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든 이 그림으로 클림트는 신에 대한 모독이라는 비난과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기존의 누드는 가짜다.
클림트는 말했습니다. 미술계의 반항아 클림트가 궁금해집니다. 클림트의 어린 시절은 매우 가난했습니다. 열네 살에 돈이 없어 학교에 그만둘 정도였는데요. 다행히 그의 재능을 알아본 친척의 도움으로 오스트리아 최고 명문 미술대학에 입학해 이후 직업적인 화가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로 건축물 벽면에 그림을 그리거나 조형물 작업을 했습니다. 천재적인 재능으로 클림트는 급속도로 유명해지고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당시 미술계가 원하는 그림을 많이 그렸죠. 안정적인 화가의 삶을 살아가던 도중 천팔백구십이 년 클림트의 아버지가 사망합니다. 클림트는 아버지의 사망과 연이은 동생의 사망 그리고 어머니의 정신병으로 깊은 우울증에 빠졌고 삼 년간 절필을 하게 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삶과 죽음에 대해 방황하고 철학에 대해 고뇌했던 클림트는 드디어 오랜 침묵을 깨고 예술계의 반항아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당시 오스트리아 미술계의 영향력이 컸던 미술가 연맹에 맞서 고급 예술과 저급 예술의 구분을 없애고 새로운 예술을 창조하고자 분리파를 탄생시킵니다. 그리고 사회적 통념을 넘어 선과 구분이 없는 자유분방한 예술활동을 시작합니다. 오랜 침묵을 깨고 나온 작품 세계의 걸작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연인들 뒤로 질투하는 얼굴들은 행복 속에 숨어있는 불안감을 의미합니다. 빈 대학의 총장은 클림트에게 철학, 의학, 법학을 주제로 한 대학의 천장화를 의뢰합니다. 총장은 예상했을 것입니다. 철학과 의학, 법학의 신성함과 경이로움, 그리고 학문의 정의로움 이런 것들로 가득 찰 것으로 예상했겠지만 클림트는 파격적인 그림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미술계를 뜨겁게 달구게 되죠.
쾌락과 고통으로 벌거벗은 사람들, 혼돈 속에 무기력한 사람들, 위선, 그리고 학문을 통해 진리를 추구하고 깨달음을 얻는 것이 아닌 오히려 그 학문 앞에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인간의 무기력함을 상징적으로 그려냈죠. 당시 권위적이고 보수적인 대학은 충격에 빠집니다. 결국 이 그림은 지나친 외설이라는 이유로 철거되고 나치 정권이 퇴폐 미술이라고 규정해 불에 태워버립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제작비 돌려줄 테니까 닥쳐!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질 수 있었지만 하고 싶은 그림을 하고 싶은 말을 했던 클림트.
시대에는 그 시대의 예술을, 예술에겐 자유를.
그가 죽은 뒤 친자 확인 소송이 열네 건이었을 정도로 여성 편력이 심했던 그에게 이십칠 년간 정신적인 사랑을 나눈 유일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에밀레 플레케입니다. 그는 생계를 위해 미술을 가르쳤는데요. 그때 만난 소녀가 바로 에밀레였습니다. 클림트는 그녀에게 사백 통 이상의 엽서를 보내며 정신적인 사랑을 나눴고 임종 직전에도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녀도 클림트를 오랫동안 사랑하고 그의 예술 세계를 지지했습니다. 클림트가 죽은 뒤 수많은 여인들의 친자 확인 소송과 재산 분할을 직접 다 처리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이 에밀레입니다. 에밀레는 의상 디자이너였습니다. 이 그림은 의상을 굉장히 화려하게 그려서 의상의 시선을 뺏깁니다. 마치 모델인 에밀레에게는 관심이 없는 듯한, 거리를 둔 듯한 화가의 기분이 느껴지는데요. 사랑했지만 그녀와 결혼할 수 없고 이룰 수 없었던 클림트의 애잔함이 느껴집니다. 왜 결혼할 수 없었냐고요? 당연하죠. 여성관계가 매우 복잡했기 때문입니다. 에밀레도 이건 수용할 수 없었겠죠. 클림트가 이런 그림만 그렸던 것은 아닙니다. 클림트는 풍경화에 굉장히 능했습니다. 잠시 감상하실까요? 저는 이런 클림트의 그림이 더 좋은데요. 퇴폐적이다, 예술적이다 라는 시대의 비판에도 스스로 느끼는 내면의 감정과 쾌락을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유롭게 화폭에 담아낸 클림트의 고집과 반항은 보수적인 예술계에 시원한 찬물을 끼얹게 됩니다. 오스트리아의 힙한 예술가 클림트. 어쩌면 그는 열정이 충만한 진짜 로맨티스트가 아니었을까요?
꽃이 없어서 꽃을 그려보냅니다. 에밀레에게.
클림트는 오십오 세 독일에서 뇌경색과 폐렴 합병증으로 사망합니다.